결국은 말이지, 예, 천태, 예, 현수스님이 화엄종체를 갖다가 사문 십이를 나눠서 면분과 열 가지 뜻으로 나눠서 말이지 말할 때에도 쌍자 쌍조를 가지고 결국 말해갖고 말이지 말했고 청양스님이 그 뜻을 받아서 말이야 소를 낼 때도 말이야 결국은 쌍자 쌍조의 원흉일간한 말이지 이것을 가지고 화엄종체라 했다고 말이야. 이제 그러니 마침 쌍자 쌍조라는 것이 말이야 중도지 딴 게 없거든. 그래 이제 표현하는 건 좀 다르더라 해도 말이지, 예, 화엄이나 천태가 말이야 중도 삼 그 연기에 있는 거 중도 말이야 삼재원융하고 말이야 한 말이지 중도에 있다는 건 말이야. 그거는 틀림이 없다 이 말이라요. 그 이제 천태 이제 삼재원이나 예, 결국은 이 화엄은 법기 연기나 말이지 이 쌍자 쌍조를 해야니 마침 화엄제나 천태제나 그것을 말이 우열을 갖다가 나눈다는 것은 아는 사람이 보면 웃었습니다. 어, 자기네끼리는 서로 내가 옳고 내가 옳고 뭐 저기 낫다고 서로서로 낫도 샀지만은 말이야 하나도 서로 나선 것도 없고 못한 것도 없어요. 똑같은 겁니다 이것이. 이제 표현하는 것이 좀 이제 묘하게 하기도 하고 좀 또 이제 좀 서툴게 하기도 하지만은 이거 뭐 이 둘이 하는 거 양쪽에서 하는 거는 말이에요. 표현하는 게 다 묘하기 때문에 말이지. 묘하기 때문에 예, 결국 말하자면은 그 이제 우열을 갖다가 나눈다는 건 좀 곤란할 뺀 우열을 나눌 수 없는 것이에요. 결국은 쌍자 쌍조한 일가장 얘기니까네. 고로 직조 이하는 요 소초입니다. 소초에 이제 청초에 직조 이하 앞에 말하자면은 이제 그 직조의 차하고 한 그 있거든. 그것도 자세한 해석이라요. 직조하는 뭐 그 밑에서는 무슨 뜻으로 말한 거냐면은 회귀 심관이란 말이야. 심관 뭐 법계니 뭐 연기니 쌓는 말이야. 보통 이 보면 객관적인 면에서 보는 것 같은데 이것은 이제 순전히 주관적인 면에서 말한 것이다. 그 말 자기 음, 심관에서 한 소리다 그 말이야. 제법일이요. 법에 있어서 말이야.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이라 이렇게 하고 제심 위차라 그 말이야. 주관적인 면에 볼 때에서 마음에서 볼 때는 차라 이렇게 하는데 제법 불계요. 법에 있어서는 불계 무너지지 않는다 하고 결국은 제심 위조라 그 말이야. 차니 조니 하는 것은 내나 아, 결국 말하자면 인이 말이지 불견이 간내 그 소리인데 표현하는 건 달라도 뜻은 같다 이 말입니다. 차직 초지 이문이요. 차락하는 것은 앞에 앞에 일, 이는 내가 차락 했어. 내는 그 말이고 조직 삼사 이문이란 말이야. 조락한 거는 삼사 이문 앞에 신문에 삼사 이문이라 그 말이라.
연이나 초차 시 직조지차요. 천문지 차라 하는 것은 말이요. 조차라 그 말이야. 조차 조차지 말이요. 이 차라 하니까 조와 관계 없는 말이요. 독립적인 차가 아니다 그 말이요. 결국은 이 차락할 때는 말이요. 차락할 때는 거기에서 조가 내포가 돼가 있고 또 이제 차, 조락할 때는 차가 내포가 돼 있어. 즉 색이라 할 때는 공이 말하자면 내포가 돼가 있고 따라서 말하자면 공이라 하는 어떤 색이 내포가 돼 있지. 색 다른 어떤 공이 없고 공, 에, 공다는 색이 없다 그 말이요. 그와 마찬가지로 말이요. 차가 즉 조고 조가 즉 차거든. 그러니까 표현은 차락했지만은 이것은 내용은 말하자면 조라 그 말이라. 예? 예. 조차지 말이요. 차, 차, 지금 안 되면은 독립적인 차가 아니다 그 말이야. 어떤 차조가 동시한 차지. 차조는 말이죠. 이 차조락 하는 것은 시직, 시, 직차지조야. 이것은 말하자면은 차인 조지 말이지. 예, 조가 독립된 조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제 차조로 가 있고 나눠서 말을 했는데 차조에서 나 차조로 나눠 말한 이것이 말이지. 내용이 차락하면 우리 조가 내표가 돼가 있고 조락하면 차가 내포가 되어 있으면 언제든지 차조 동시지 말이지. 예, 부분적으로 말이지. 별개적으로 하는 소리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무슨 뜻이 다 같이 통해버립니다. 오는 즉 쌍차요. 오라 하는 쌍차를 말한 것이고 육은 이제 쌍조를 말한 것인데 이런 거 쌍차 하는 것도 아까 이제 차조장 동시에 한 거 얘기 때문에 말이지. 여기서 말단 같이 통하는 소리야. 그게 이제 쌍차가 즉 쌍조고 쌍조고 즉 쌍차다 이 말이라요. 칠은 즉 정차의 쌍조요. 정의만 안 되면 쌍차를 할 때 말이요. 또 쌍조를 한다 이 말이고 이제 내용은 그렇지만은 말이요. 중생이 좀 알기가 좀 곤란하고 오해할까 싶어서 칠한 거 여기서 또 쌍차 쌍조하는 것 갖다가 특별히 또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기라. 강조. 팔은 즉 사문일규하야 말하자면 연명일관요. 팔에, 팔에서는 여 이제 일, 이, 삼, 사, 십까지 나온 이 얘기예요. 여기에서는 앞에 그 사문 말이지. 연기 사문 그것이 전부 다 한 뜻이지 말이지. 한 법이지. 그것을 분리돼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야. 차가 즉 조고 조가 즉 차고 언제든지 원융자재하기 때문에. 구십은 수일구중하야 아, 구, 구섭전사하면 말이지. 여 일관세비란 말이야. 이 구십이라 하는 이것은 그것도 무엇을 이제 어, 분리해서 보자면 말이야. 예? 일구, 일구 중에 그만 참 일색일행이라든지 말이지. 진진찰차라 한지 말이야. 거기에서 전체가 말짱 다 말하자면 무진 연기를 갖다가 다 포함되었다 이 말이라. 전 사락한 앞에 이제 연기 근본 사가 네 가지 조건이거든. 그리 해가 있으며 어, 일관세비란 말이야. 그것이 전체가 말짱 말이지. 일심 중에 다 구비했다 이 말이야. 일심 중에 일심. 그래서 지금 열 가지로 나눠 놨지만 말, 열 가지가 각각적으로 개별적으로 성립된 것이 아니고 말이죠. 열 가지가 지금 하나고 하나가 열인데 이것이 지금 안 되면은 이 네 가지에 전부 다 포함이 돼가 있는데 말이야. 네 가지가 지금 하나고 하나가 지금 네 가지고 말이지. 이리 돼가 있고, 에, 천태에서 말한 삼재 원융한 말이지. 원융한 이대로가 말이지. 결국 말하자면은 화엄의 법계 연기더라. 이게 중도다 이 말이래요.
우 신문을 제가 말줘요. 이 신문을 갖다 다 한참에 바뀐단 말이야. 이 한참 바뀌는 걸 갖다가 이제 아까는 열 가지를 갖다가 부분적으로 나눠서 말했지만은 말이야. 여기서 보는 건 전부 통관해 보는 게요. 신문을 제가 말죠. 신문을 갖다 다 한참에 보는 걸 갖다 조락하고 무심의 시발찬이 암만 신문을 제감하더라 해도 말이야. 거울에 물건이 비치도 거울에 아무 생각 없이 말이지. 음, 저게 비치는 거 말이야 말이야. 무심의 시발 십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다고 말이야. 그게 차다. 은사가 끊어졌다. 말과 생각이 끊어졌다. 이 말이라요. 그것이 즉 차 이제 조락하고 차락하니까 말이지. 문이 특별히 다른 거 안, 알아도 말이야. 결국은 신문의 전체가 다 통해서 말이야. 쌍차고 쌍조다 이 말입니다. 그러하니 말이야. 쌍조 조전 음, 쌍조 어, 조전 조차하고 이게 세계 여러분끼리요. 어떻게 하냐면 말이야. 예, 쌍조라 하는 것은 말이지. 예, 앞에 말이야. 조니 찬이 하는 말이야. 이것을 갖다가 쌍조한다 그 말이라요. 어? 쌍조 조전 쌍조 조전 저게 음, 조차하고 앞에 말하는 말이지. 예, 찬이 조니 하는 이것을 갖다가 비치는 거 그것이 안 되면 이제 쌍으로 서로 비친다 이 말이고, 쌍차 차전 저기 차조라고 말이야. 또 앞으로 막락하는 것은 말이야. 앞에서 이제 차조 차조한 이걸 갖다가 전부 다 이제 쌍차한다 이 말이라요. 결국은 말하자면은 쌍차 가운데 에, 저, 저게 음, 차조가 들고 어, 쌍조 가운데 조차가 들었지 말이지. 결국은 쌍차락 하든지 쌍조락 하든지 언제니 원융무해하다 원융무해하다 이 말이라요. 이 말이지. 결국은 말하자면은 조락하든지 차락하든지 간에 말이지. 이거 독립적으로 말이지. 이리 돼가 있는 게 아니고 전체 어디 하나를 들 때 전체 다 끄달려온다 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은망여절을 해서 말이지. 예, 말이 이제 끊어지고 어, 생각이 다 끊어져 있단 말. 요요분명하다 말이야. 어, 요요의 아주 분명히 이것은 깨쳐야지 깨치기 전에 요요분명 안 된다고 말이야. 상신문을 원, 원명일관해서 말이지. 예, 앞에 말하면 신문 열 가지 뜻을 갖다가 다 원명 한참에 이게 다 완전히 원융무하게 바삐사 방계 신문지지고 예, 음, 합상 사문지정이라고 말이야. 바야흐로 말이지. 신문의 뜻을 갖다 알게 되고 말이지. 앞에 네 가지 문을 갖다가 열어놨는데 네 가지 문을 알게 되는 것이지. 다음은 하나라도 말이지. 신문 중을 신문을 갖다가 하나를 집하든지 사문 중에 하나도 집하게 될 것 같으면은 말이지. 이것은 화엄종도 모르는 것이고 어, 불교 중도도 모르는 것이고 따라서 외도다 이 말이라. 그래서 신문이든지 사문이든지 간에 말이야. 전체가 말이야 말짱 다 통해가 있다 이 말이야. 완전히 전체 다 통했단 말이야. 전체 다 통해 있지 말이지. 예, 통해 있지. 절대로 개, 음, 개별적으로 말이야 성립된 건 아니다. 그것이 지금 말하자면은 화엄종 근본 정치인데 그 내용 어찌 되냐면 쌍차 쌍조더라. 이게 중도더라 이 말이에요. 그럼 어제 말한 이제 화엄육상 원융하고도 이제 같이 이제 말짱 통한 소리예요. 어제 화엄육상 말이야. 총 칼 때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땐 총이거든. 음, 집 전체라 그 말이야. 그래 배를 칼 때 이제 지동이고 무엇이고 이게 전부 다 별별로 안 돼가 있어. 돼가 있거든. 그게 총이 집 별이고 별이 총이단 말이야. 어, 지동이 색깔을 내놓고 집이 따로 얹고 음, 집 따로 내놓고 만들면 지금 색깔이 없단 말이야. 그게 집이 음, 음, 총이 집 지어 저게 에, 결국 만들면은 별이고 말이야. 별이 총이다.
그럼 동이거든. 동 집이라 할 땐 전체 또 안 간다는 말이야. 음. 또 안 되면은 이거든 다르단 말이야. 색깔은 색깔이고 전부 다 안 다르냐 이 말이야. 전부 다 다르거든. 그런데 결국 뭐냐면은 말이야. 동이즉 이고 다른 이대로가 저게 같은 것이고 말이야. 같은 이대로 다르다. 총과 별이 같듯이 말이지. 전부 완전히 서로서로 이제 에, 쌍차 쌍조하는 게거든. 괜히 성괴하는 것도 성괴라. 뭐 집을 전체로 말할 때는 말이지. 에, 이 색깔은 이 전부 합해가 지금 저기 집을 하나 이룬 기거든. 예, 이룬 기란 말이야. 이룬 기인데 전체를 볼 때는 전체로 이제 완전히 이제 집이 하나 성립되었단 말이야. 그렇다 해서 또 색깔이나 지동이 각각 안 다른 게 아니거든. 색깔아 지동되고 지동이 색깔 될 수 없단 말이야. 그거 가서는 이제 각각이 서로서로 이제 시법이 주법이야 시간생이 상주랑 말이야. 법법이 다 말 안 되면 법주 법이거든. 모든 법이 다 이제 서로서로 이제 법법에 주의해서 말이지. 예, 이제 각각이면서 원융하고 원융하면서 각각하다 이 말이라. 결국 이제 그것은 이제 성이라 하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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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라 이렇게 하는데 괴라 한 어제 이제 알, 알아듣기 싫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 제목을 하나 만들 때 제목 예, 지동이 될 때 그때는 성이 되고 말이지. 성이 되고 어, 나무가 죽을 때 이제 괴가 되는데 그 나무 죽는다 이 말이 말이지. 나무 변다 이 말이 결국은 지동 변다 이 말이고 지동 변다 이 말이 지금 나무 변다 이 말이거든. 그냥 같은 소리예요. 집 전체를 봐서만 이제 모든 것이 합해가 이 말이야. 집 전체 될 때 그 성이고 말이지. 그렇다 해서 이제 색깔은 색깔대로 말이야. 딱 가끔 각각 다 있거든. 각각 다 있단 말이야. 각각 다 있는 그대로가 이제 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제 차별이 즉 평등이고 평등이 즉 차별로 말이야. 똑같이나. 그래 되면 이제 결국 말하자면은 총이직 별이고 이제 총별 동이 성별한 것이 말이야. 원융무해가 이 말이지. 원융무해가 있고 하나를 갖다가 말이지. 이게 이렇다 저렇다 하면은 말이지. 절, 절대로 이 화엄이든지 말이지. 천태든지 우리 불교 중도 영향을 모르게 돼요. 그것이 그 내용이 어디냐면은 쌍차 쌍조란 말이야. 예, 중도원 근본 공식에서 모든 것이 다 성립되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 어찌 뭐 쌍창이 쌍종이 쌌다 이제 였다 갔다 이제 화엄종이 결국은 쌍 쌍계 완전 결, 결론이 나쁜데 말이야. 좀 이해 서는가 어때? 내가 언제 얘기하는가 싶어서 내가 자꾸 걱정이 되는데 그것도 내 고인한 생각이지. 다 내보다 더 잘 알고 있긴데. 앞에는 말이야 이문상입이니 여기에도 이 이제 화엄 상육이야 하는 긴데 상육이라 하는 긴데 이거 이제 현수 말이야 단면기에 있는 겁니다. 단면기에 있는데 이것도 마, 많아요. 많은데 그걸 다 같은 거 설명하려고 하면 일이 커. 그거 하나이다 뭐 예를 날라 했단 말이야. 시간은 적은데. 그래서 이 다음에 또 이제 어, 조용할 때 이제 이거 각각 또 하고 말이지. 이 상집 상입 상 저게 상직하는 요만 갖다 놨어요. 갖다 놨는데 한번 좀 들어봅시다. 이문상입이니 상입에 대해서 말한 게 있던 이문이랑 이문이랑 강한 서로 이제 말이지. 갑이든 을이든 동이든 서든 이 말이라. 동서가 서로 상입한다 이 말이. 이문이랑 다른 문이라 그 말이요. 각각 각각 다른 데서 하는 소리라. 예, 다른 데서 서로 다른 문에서 어, 돌하고 나무하고 서로 상입하고 하는 그런 식의 전부 수하고 상입하고 차별에서 서로 상입된다. 서로 운용하다 이 말인데, 그것은 뭐냐면은 재연 역용이 호상이제 모든 인연의 역용이 말이지 역용 용이다. 본질 내가 상입이라 하는 거는 용변에서 용편에서 말한 게다. 이렇게 용, 음, 상직이라 하는 체에서 말하는 것이고, 어, 체에서 말하는 것이고 말이지. 상입이라는 건 용에서 말하는 것이다. 이래야 하거든. 결국은 체와 용이 다르지 않지만은 말이지. 청상 알아듣기 설명하기 위해서 말이야. 체용을 나눠서 말한 게야. 말한 것인데, 재연 모든 인연의 역용이 말이지. 호상이지에 서로서로 의지를 하거든. 그래서 이분 상입은 말한다면은 그 의지라 이렇게 하거든. 호상행탈, 호상행탈.